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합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16장 1절에서 11절 말씀. 구약성경 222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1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합니다. 1절 제가 읽겠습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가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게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같이 읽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coughs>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아멘. 오늘은 은사와 직분을 귀하게 여기라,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16장은 이제 그 레위 지파 고라와 또 르우벤 지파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이스라엘 지도자 250명이 이제 당을 짓고 무리를 만들어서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 반기를 드는 일명 어떤 고라의 반역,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생각할 때에는 뭐 모세나 나나 뭐 별것 없는데 왜 너 모세만 또 아론만 뭐 특별하게 그렇게 하느냐 하면서 이제 대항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어떤 그 모세가 무시를 받고 또 인정을 받지 못하고 사람들의 반역이 있을 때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땅에 엎드려서 그들과 싸우는 대신에 땅에 엎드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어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따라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라. 너희들이 향로를 가지고 나오고 과연 누가 하나님이 택한 자이고 누가 옳고 그른지 내가 판단하는 것도 아니고 너희가 판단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판단해요? 하나님이 판단하도록 하자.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을 교훈이 무엇일까? 첫째는 자신의 직분과 은사를 귀하게 여기라. 자신의 직분과 은사를 귀하게 여기라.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오늘 본문에서 고라가 나오는데 그 일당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그 시초는 뭐냐? 교만과 불만이 이제 그 공동체에 얼마나 치명적인 그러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가, 그걸 보여줍니다. 이제 그 고라 일당이 이제 모세와 아론에 대항해서 이렇게 싸우는 이유는 무엇이냐? 나에게 주신 은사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라도 지도자이고 하나님의 귀한 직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나에게 주신 그 은사와 나에게 주신 직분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무엇을 탐내요? 모세의 것을 탐내고 아론의 것을 탐내는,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모세는 어떤 직책과 직분을 받았다고 볼 수 있냐면, 그는 이제 다른 사람과 달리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는 특별한 은혜를 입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택하시고 세우신 그런 영적이고 정치적이고 어떤 신앙적인 그런 지도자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 또 백성들과 하나님을 중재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을 했습니다. 아론은 이제 모세의 형이면서 하나님이 세운 그런 대제사장이죠. 대제사장. 그래서 이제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는 제사를 주관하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유일한 권한을 가진 거룩한 직분을 가진 사람이에요. 고라는 어떤 사람일까요? 레위 지파의 사람으로서 성막에서 봉사하는 직분을 맡았어요. 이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택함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막의 기구들을 옮기고 관리하는 중요한 임무를 받았고 수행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은혜를 받았는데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지도 않고 기뻐하지도 않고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어요. 하나님의 또 직분이 있어요. 직책이 있어요. 역할이 있어요. 그거에 대하여 감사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에 대하여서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직분에 대하여 감사하고, 은사에 대하여 감사하고. 그래서 예수님도 달란트 비유로 설명을 해 주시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그런 달란트를 주셨다. 중요한 것은 달란트를 얼마 받았느냐, 얼마나 큰 걸 받았냐, 5달란트 받았냐, 1달란트 받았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얼마나 충성하였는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에게 1달란트 받은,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 가진 거 가지고 충성하면 되는 거예요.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 받은 거 가지고 충성하면 돼요. 그러나 1달란트 받은 사람은 네, 왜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은 5달란트인데 저 사람은 2달란트인데 나는 왜 1달란트야? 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시험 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은혜와 직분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 성경에 보면 디모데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죠. 바울은 그를 어떻게 평가합니까? 내 안에 있는 믿음의 불을 다시 불일 듯하게 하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디모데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이 맡은 그 목회의 역할을 성실하게 감당해서 에베소 교회를 섬겼죠. 우리도 각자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은혜와 은사와 직분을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는 거기에서 바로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직분과 은사는 바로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의 덕을 세워야 된다. 그러니까 은사와 이 직분의 목적이 뭐예요? 이것은 뭐 내가 2달란트 받았던 5달란트 받았던 그것이 내 자랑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를 비교해 가지고 나는 5달란트, 너는 2달란트, 너는 3달란트, 뭐 줄을 세우는 것도 아니에요. 직분과 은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 개인의 자랑도 영광도 아니고 오직 바울이 비유로 표현한 것처럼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비유를 했죠. 그래서 서로 각자 각자 지체가 다르다. 손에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고 발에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고 눈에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고, 근데 이것이 서로 손이 크다, 발이 크다, 눈이 크다 서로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발은 발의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고, 손은 손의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고, 눈은 눈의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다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하고 서로 조화를 이룰 때에 온 몸이 하나 될 때에 바로 덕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각각의 역할이, 목회자는 목회자의 역할이 중요한 거고, 또 우리 장로님들의 역할은 장로님들의 역할이 중요한 거고, 안수 집사님들의 역할은 안수 집사님들의 역할이 중요한 거고, 권사님들의 역할은 권사님들의 역할이 중요한 거예요. 찬양대는 찬양대로 중요하고, 또 각각 아동부서, 또 유아부, 부서들은 부서대로 중요한 거죠. 나에게 내가 교사를 하든 찬양대를 하든 또 어떤 역할을 하든 그 일이 작지 않다. 하나님이 주신 일이 귀하고 복된 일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 일의 목적은 뭐예요? 내가 무엇을 가졌든 무엇을 사역하든 무엇을 섬기든 그것은 내 영광이나 내 업적을 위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다. 그래서 그 바울과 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성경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제 바울과 같이 텐트를 같이 만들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복음사역에 좋은 동역의 본을 보여줘요. 그래서 이들은 이제 서로의 은사를 보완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또 교회를 개척해 나가는 것을 서로 돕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서로의 은사를 발견해주고 또 격려하고 축복하고, 그리고 그것이 조화를 이루고 그것이 내 자랑도 아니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교만하거나 자만에 빠지지도 않고 또 위축되지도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서로가 기뻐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어떤 내 직분과 은사를 귀하게 여기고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첫째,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감사해야 돼요. 우리 각자 각자의 은사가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선물이 있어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에게 주신 그 감사하게 또 즐겁게 또 잘하고 기뻐하고 탁월함이 있어요. 그것을 발견하고 감사해야 돼요. 어제도 또 지금 이제 오늘부터 어제까지 우리 동아시아 자매간사 세미나가 여기서 있었고, 이제 오늘부터 또 30주년 기념대회가, 그래서 어제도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내려오시고 또 이제 동아시아에서는 거의 들어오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진행할 때 오늘 또 우리가 또 한국 문화 가운데에서는 물론 뭐 업체를 통해서 섬기는 것도 섬기는 거지만 우리가 직접 뭔가 음식을 준비해서 대접하는 거, 그건 이제 최고의 예우죠. 최고의 사랑이고. 그래서 좀 쉽지 않겠다. 너무 수고스럽지 않을까 여름에. 그런데 또 우리 권사님들 해보겠다고 하시겠다고. 그래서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어제도 그냥 오셔가지고 막 그 더위 가운데 수고하시고 애쓰시고. 근데 일반 다른 사람들 같으면 엄두나 내겠습니까? 그런데 또 그 하나님이 주신 은사 안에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오늘 또 이제 또 우리 뭐 남자 집사님들 남성순이 또 천막을 치고 아마 그러리라 생각이 되는데 각자 각자 그런 역할들이 다 귀한 거죠. 그래서 나에게 주신 개인에게 또 부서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그것을 감사하는 것이 중요해요. 나에게 이런 것을 주신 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하나님께서 또 뭐랄까 글 쓰는 은사를 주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들고, 또 이 나에게 주신 좋은 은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발견하고, 우리 또 장로님도 새벽마다 오셔서 또 반주해 주시고 그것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또 이렇게 새벽 기도에 새벽에 이 뭐랄까 굉장히 피곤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박꼬박 함께 해주시는 그것도 귀한 은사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런 한 가지 한 가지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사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의 은사를 존중해야 돼요. 나의 은사를 발견하고 기뻐할 뿐만 아니라 그 교회는 어떤 공동체냐, 어린 아이들도 발견하고 박수 쳐주고 격려해주고, 사회는 어때요? 비교해가지고 짓밟아버리잖아요. 나보다 잘하면 넘어뜨리잖아요. 그러나 교회는 그래서는 안 돼요. 발견해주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그래서 늘 기도하는 게 뭐예요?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는 신앙과 인격과 실력을 갖춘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신앙과 인격과 은사를 갖춘 균형 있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서로 은사를 발견해주고 그 은사가 나타났을 때 좀 부족할지라도 박수 쳐주고 존중하고 격려할 때 그 다음에는 더 잘하고 그 다음에는 더 잘하고. 그래서 이번 이 동아시아 30주년 하면서도 우리 성도님들 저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시작할 때 아, 이거 쉽지 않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런데 또 마음을 모아주시고 또 함께 또 재정을 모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런 가운데에서, 그러면서 더 감사한 건 뭐냐면은 이게 그 몇 분께서 또 저한테도 말씀 주시지만, 응?
이번에 그 주방팀도 뭐라고 하시냐면 힘들잖아요. 목사님 너무 힘드니까 이제 다시는 이런 일 하지 마세요. 저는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목사님 이번 해보고요, 이제 할만하면 또 이제 계속 뭐 더 큰 행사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도 힘들지만 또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까? 물론 뭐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쉽지 않죠. 그러나 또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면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다 보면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또 교회적으로도 다른 교회도 은사를 축복하고 서로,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처럼 또 세계 선교와 제주 복음화의 베이스 캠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건 뭐예요? 서로의 은사를 발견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그래서 그걸 마음껏 발휘하게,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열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누구든지 와가지고 여기서 자기에게 있는 은사를 마음껏 발휘하고 격려받고 축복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의 모든 목적은 내 자랑이 되어서도 안 되고 시기와 질투가 되어서도 안 된다. 오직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교회의 덕을 세우고 서로를 세워주고 축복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합니다. 첫째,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직분과 은사를 귀하게 여기는 믿음을 주옵소서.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받은 복이 무엇인지 그것을 발견하고 오늘 고라 일당과 같은 그러한 어리석은 판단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믿음을 귀하게 여기고 직분을 귀하게 여기고 은사를 귀하게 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고 우리의 모든 은사가 또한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덕을 세우고 이 지역사회를 밝게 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부터 시작하는 또 동아시아 30주년 기념대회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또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격려받고 새 힘을 얻고 또한 다시 비전을 찾아갈 수 있도록 모든 진행이 물 흐르듯 순탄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저녁 식사 또 준비하는데 또 수고하며 애쓰시는 분들에게 힘과 용기 주시고 또 마음과 몸이 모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